안녕하세요. 민수네 양봉원입니다. 오늘은 말벌에 대해서 조금 말씀드리려고 합니다. 사실 오전은 오전이긴 하는데, 어, 지금 요즘 시기에 이제 말벌들이 뭐 추석 전후로 해갖고 이제 극성을 부리긴 하는데, 작년에 비해서 이제 비가 많이 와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장수 말벌도 조금 덜 하긴 하고요. 어, 요것들 그 등검은 말벌 연애들도 조금 덜 하긴 하는 것 같은데, 어, 작년보다는 좀 덜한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래도 이제 뭐 이제 그 해가 뜨기 직전하고 해가 질 무렵하고 요때가 제일 극성이거든요. 근데 이제 심할 때는 낮에도 계속 오고, 오, 오죠. 계속 오는데, 어, 요거를 이제 작년에는 그냥 이렇게 뭐 요렇게 뭐 농약에다가, 농약이 세빈이라 그래 갖고 가루약인데 분말에다가 요 뜰채로 가지고 요거 매미채로 가지고 잡아 가지고 넣어 가지고 요 통에다가 한 마리씩 넣어 가지고 흔들어서 날려 보내고 그런 식으로 했었어요. 뭐 간단하게 해가지고 집게를 집어갖고 넣어가지고 흔들어가지고 이제 날아갈 때까지, 그러니까 분말이 온몸에 묻어갖고 그냥 가는 건데요. 그 작년에도 이걸 열심히 하면 잘 잡혔어요. 잘 잡혔는데 보통 이제 요거를 이제 아침 시간이나 시간 나는 대로 잡아서 넣었거든요. 삼십 마리, 사십 마리 시간 나는 대로 했는데 원래는 좀 이제 뭐 뭔가 바빴는지 저는 낮에 같은 경우는 잡아서 못 보냈어요. 못 보내고 전체적으로 작년에 비해서는 좀 심하지도 않았기 때문에 그래도 이제 마음이 아프죠. 이제 계속 잡아가니까. 그래서 이제 어 보고 그냥 두긴 그래서 이제 순간적으로 뭐 어, 배드민턴 채로고도 잡기도 하고, 이거는 뭐 그진 간식에 가깝지 이거는 잡으나 마나라고 생각을 들고요. 그래서 이제 요거를 이제 영구적으로 퇴치를 하려 그러면 저 말벌 집을 이제 퇴치를 해야지 되는데, 사실 뭐 산에 가갖고 찾는 것도 쉽지도 않고요. 이제 제일 편한 게 이제 뭐 이런 식으로 하는 거죠. 잡아서 뭐 뭔가 약을 발라서 보내는 게 제일 편안한데, 작년에 요거를 효과를 조금 보긴 봤는데 이제 한 삼, 사십 개씩 하다 보면 시간이 조금 꽤 걸립니다. 걸리는데 한 번만은 안 되고 여기 몇 번씩 발라서 보내야지만 안 되고, 초봄에 음, 좀 일찍 좀 시작을 하면 좋긴 좋은데 세력이 커지지 않았을 때. 근데 이제 그 커지면 커질수록 이제 더 몇 배로 좀 증가해서 많이 발라서 보내야 됩니다. 그래서 어, 원래는 이제 음, 해지고 해지고 난 다음에 제가 한 지금 두 번인가 바르긴 했는데요. 어, 많이는 못 발랐어요. 한번 바를 때마다 한 두 마리나 세 마리, 네 마리, 다섯 마리 이렇게 발라서 보냈는데 좀 효과를 본 것 같아서 오늘 그 소개를 해볼까 합니다. 그래서 이제 중요한 거는 뭔가 하면 이제 피크 타임, 그 제일 중요한 시간대가 중요한 것 같은데 대낮에 뭐 사오십 마리 붙여봐서 큰 의미는 없는 것 같고요.
해 떨어지기 직전에 깜깜하기가 잘 안 보일 때, 지금은 낮 시간이지만은 영상을 지금 찍고 저녁에 다시 또 찍을 겁니다. 근데 이제 저희가 이제 그 뭐 고정 양봉이나 봉장에 매일 있으신 분들은 저녁에 찍기가 쉽, 쉬울 건데, 저 같은 경우 퇴근하면은 뭐 아홉 시가 넘기 때문에 힘들고요. 쉬는 날에 이제 그런 거를 이용해서 이제 늦게까지 있다가 하는데, 사실 뭐 이렇게 깜깜할 때까지 이제 몇 번 해봤는데 그 효과가 되게 좋은 것 같아서 소개를 하고요. 그리고 요거 아니더라도 이제 날씨가 궂은 날도 괜찮습니다. 뭐 비가 오는 날 같은 경우 발라서 막 보냈는데 비가 이제 그 이후로부터 계속 비가 온다더니 하면 이제 발라갖고 집에 들어가 있다가 그 가루 분말을 가지고 다 이제 집에서 털게 되겠죠. 이제 그런 역할들을 하는데, 마찬가지 얘네들도 저녁 늦게 시작을 하게 되면은 너무 일찍 발라도 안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막 해 떨어져 가지고 이제 깜깜하게 보일랑 말랑 할 때 있잖아요. 마지막 뭐 몇 마리 잡아 갖고 보내는 게 효과가 되게 큰 것 같아요. 그래서 어 오늘도 저녁에 이제 되면은 발라서 보낼 건데, 일단 낮에는 이제 요렇게 해서 지금 이제 소개만 하고요. 어, 저녁 시간 돼 가지고 이제 그 잡는 모습을 한번 보도록 하고요. 일단은 저녁 시간대에 이제 해 떨어지고 한 여섯 시 이후 일곱 시 정도, 그 정도 돼서 이제 그 좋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요즘에 한 일곱 시 정도 되면 좀 끔끔해지긴 하는데, 사실 저번에도 보낼 때도 뭐 이렇게 요거를 매미채로 안 보일 정도 될 때까지 잡아갖고 보냈거든요. 그래서 그게 한 네다섯 마리밖에 못 잡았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그게 좀 효과가 있는 것 같아서 한번 소개를 해 드려 봅니다. 그리고 한번 해보시고 또 좋으면은 또 이제 조금 널리 널리 또 공유도 한번 해보시고, 일단 저는 효과를 좀 본 것 같아서 했는데 또 한번 그렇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녁에 이제 마지막에 이렇게 오는 녀석들을 잡아넣게 되면은 그지 뭐 이제 저녁에 집에 가갖고 이제 가루를 다 털게 되겠죠. 그래서 유봉부터 시작해서 싹 다 죽는 것 같은데, 작년에는 그냥 이렇게 뭐 아침 일찍부터 해갖고 막 시간 나는 대로 붙여 보냈는데, 원래는 지금 저녁에 한번 붙이고 한 두 번인가 그러고 난 다음부터는 거진 없습니다. 아침에 와도 몇 마리 안 되고, 저녁에 이 시간 뭐 해그름해지거나 어두워지기 시작하면 엄청나게 많이 오는데, 원래 같은 경우는 거진 없었어요. 몇 마리 이제 띄엄띄엄 가갖고 잡을 정도로 그 정도였는데, 오늘도 지금 늦은 시간인데 뭐 이렇게 잡을 수 있을런지 모르겠는데 너무 늦은 것 같은데요. 보일랑 말랑 합니다. 그래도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보이지는 않는데요. 벌이 보여야지 되는데 잘 안 보여요. 지금 깜깜해갖고 지금 가로등도 켜진 상태고, 제가 알기로는 저기 일곱 시 돼야지 가로등이 켜지는데, 다 들어간 것 같습니다. 이게 너무 늦은 것 같아요. 거진 지금 다 들어간 것 같습니다. 뭐 한두 마리 지금 돌아다니는데 어두워갖고 잘 보이지도 않아요. 여기 있긴 있는데요. 잡았습니다. 여기가 이제 분말로 된 여기 약재가 들어있죠. 이게 몇 마리 안 잡아넣어도 몇 마리 안 잡아넣어도 효과가 되게 큽니다. 뭐 많은 양을 아침에 삼십 마리씩 막 이래 잡아넣는 것보다, 아우, 날라갔다. 삼십 마리씩 이래 잡아놓는 것보다 지금 하는 게 훨씬 효과적이에요. 할 수 있으면은 한 다섯 마리라도 잡아넣을 수 있으면 좋은데 너무 어두워졌다. 되게 효과가 큰 것 같아요, 얘네들. 작년에도 그냥 붙여서만 많이 보내긴 했는데 그 물약에다 타가지고 해보기도 했는데 분말이 효과는 있는데 낮에 같은 경우는 해가지고 효과를 못 봤어요. 거짓말 한 삼, 사십 마리씩 붙여서 조금 줄어는 것 같지만은 양이 그래 눈으로 봐서 확인될 정도로 그 정도 양은 아니었던 것 같고요. 아, 이제 없다. 촬영을 너무 늦게 시작한 것 같습니다. 준비하다 보니까 이게 마스, 마이크가 안 돼가지고 준비하다 보니까 좀 늦은 것 같은데요. 다섯 마리만 잡, 잡고 싶다. 없네요. 아까 두 마리 마지막이었나 봐요. 저쪽 뒤에 한번 가볼까? 어, 없다, 없어. 아, 안 보이네. 아쉽다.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세요. 이게 되게 효과적입니다. 특히 이제 비 오기 직전에 비가 부실부실 오는데 이제 그때 출혈 많이 했을 때 잡아놓고 약 발라서 보내고, 비가 많이 와가지고는 이제 얘네들 오후부터는 뭐 활동을 안 하고 이제 자기들 집에 있을 때 못 나올 때 이제 그때 효과를 보겠죠.
아, 없습니다. 없어요. 자, 이게 지금 아까 한 마리, 처음에 한 마리 하고 잡아놓은 게 두 마리가 전부인 것 같은데요. 아, 얼굴도 안 보이네요. 지금 얼굴이 얼굴이 안 보일 정도로 어두워졌습니다. 갑자기. 그 제가 해보니까 등검은 말벌 같은 경우는 이제 거진 저녁에 해가 다 떨어질 때까지 얘네들이 그 활동을 하거든요. 장수 말벌 같은 경우는 열 시, 열한 시 요쯤 되면은 조금 늦게 나오면 얘네들이 출현했다가 대낮에도 한 번씩 오긴 오는데 한 마리씩 옵니다. 독립적으로 왔다 가고 했다가 이제 한 마리 물고 가고 이런 식인데, 걔네들도 지금 붙여갖고 했는데 걔네들은 저녁에 이 시간에는 안 와, 안 와요. 또 등검은 말벌은 이 시간에 오거든요. 그래서 요놈들은 잡아가지고 비 오는 날이나 아니면 지금같이 이렇게 저, 늦은 시간에 잡아갖고 보내야죠. 보내갖고 이제 저녁에 이제 돌아다닐 일이 없죠. 들어, 집에 들어가갖고 이제 가루를 다 튼다고 봐야죠. 그래서 하여튼 지금 비 오는 날은 아직 안 해봤는데 지금 오전 저 저녁에 타임에 요럴 때 한번 해봤는데 지금 딱 두 번 해봤어요. 두 번 해봤는데 효과를 되게 많이 봤거든요. 그래서 그 일리가 있는 것 같습니다. 저녁에 마지막 녀석들이 딴 데 안 돌아다니고 마지막에 분말을 묻혀갖고 가서, 요게 저 세빈이라는 게 그 고독성 농약이잖아요. 되게 독합니다. 꿀벌한테 좀 그 설명서에도 보면 꿀, 꿀벌한테 아주 그 저기 효과 저 꿀벌한테 아주 치명적이라고 돼 있거든요. 그래서 이제 연애설도 그만큼 이제 효과를 그, 그래서 보는 거겠죠. 일단은 오늘은 조금 그 여러 마리 잡는 모습을 보여드렸으면 좋겠는데, 일단 잡는 건 중요한 게 아니고 피크 타임이 언제냐, 저녁에 해 떨어지자마자 어두워졌을 때, 이게 벌이 보일랑 말랑 할 때 마지막에 붙여서 보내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. 어둑어둑해졌을 때 보내도 뭐 집에는 가겠지만은 일단은 아주 어두워졌을 때 효과를 본 것 같아요. 그래서 약을 저녁 시간에 약을 묻혀서 한번 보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은 등검은 말벌 늦은 시간에 발라야 되기 때문에 한번 늦은 시간에 해봤는데 너무 늦게 <laughs> 시작해갖고 지금 몇 마리 못 발랐어요. 두 마리 발랐나? 한 다섯 마리 정도만 발라도 되게 효과가 좋은 것 같아요. 그래서 막 낮에 삼, 사십 마리 잡아서 붙이지 말고요. 저녁에 해 떨어지게 막 해가 해 떨어지고 난 다음에 어둑어둑해졌을 때 한번 발라서 한번 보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또 테스트 해보시고 또 좋으면은 좀 서로가 좀 공유를 해야 될 것 같고요. 일단 저는 효과를 본 것 같아서 한번 영상을 찍어 봤습니다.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현재 시간이 아침 여섯 시 없습니다. 원래 아침 여섯 시쯤이면은 아침 그 잔치가 한번 벌어지거든요. 없어요. 이게 작년 같았으면은 막 이게 수없이 물고 갔었는데 원래는 지금 그진 없습니다.